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이 영구 폐쇄하겠다고 공언한 풍계리 핵실험장에서 그동안 유지 관리되어 온 흔적이 계속 포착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북한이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발사 유예를 철회할 가능성을 시사한 가운데 유일한 핵실험장의 움직임이 주목됩니다. 북핵 전문가들은 북한이 핵실험장을 추가로 확보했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차장을 지낸 올리 하이노넨 미국 스팀슨 센터 특별연구원은 23일 VOA와 전화통화에서 지난 며칠 동안 함경북도 길주군 풍계리 소재 핵실험장을 촬영한 위성사진을 분석한 결과 북한이 지난 2018년 폭파한 풍계리 핵실험장을 여전히 점검하면서 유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이노넨 연구원은 1년 전 눈 덮인 풍계리 핵실험장 위성사진을 비롯한 최근 몇 년간 현장 모습과 2019년 이전 촬영된 사진을 비교할 때 유지관리 움직임에 변함이 없다면서 실제로 폐기했다면 이런 관리는 필요 없었을 것이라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It looks like that they have not kind of abandoned it, but kind of maintain it somehow. It's more like that than just simple monitoring. You don't need to have this kind of continuous presence. It's not a big crowd of people, but quite a few buildings seem to be in use.
북한은 지난 2018년 미국, 한국과의 대화 분위기가 조성되자 그해 5월 외신 기자들을 초청해 풍계리 핵실험장 폭파 모습을 전 세계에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조사와 검증을 할 수 있는 외부 전문가들을 초청하지 않은 채 폭발을 강행했고, 국무부는 사찰할 수 있고 완전히 확인할 수 있는 영구적이고 되돌릴 수 없는 폐쇄 조치는 북한을 비핵화하는 데 중요한 단계라며 검증의 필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하이노넨 연구원은 북한이 추가 핵실험을 위해 풍계리 핵실험장을 재사용한다면 이미 무너진 갱도 입구를 재건하는 대신 새로운 입구를 뚫어 훼손되지 않은 갱도로 연결하는 방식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중국에서 가깝고 6차 핵실험으로 크게 훼손된 풍계리 핵실험장이 아니라 다른 장소를 물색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며 특히 미북 협상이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진행되지 않자 그럴 필요성을 더 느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This tells me that somewhere there in 2020, someone made a decision that we need more fissile material. We need to maintain our nuclear deterrence. They started some renovation in enrichment plant in Yongbyon. If you made that decision, why would you not then look, I need to prepare a test site also?
데이비드 올브라이트 과학국제안보연구소 ISIS 소장도 북한이 풍계리 핵실험장을 폭파했을 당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갱도들을 제거했을 뿐이라며 재사용 가능성을 거론했습니다.
They claim to have blown up the inner tunnels, but one wonders if that was really the case, and if only the entrances were blown up within a few weeks, few months, they certainly could dig back in and have the site up and running.
올브라이트 소장은 그러면서 장소가 어디든 북한은 준비해왔던 다른 핵실험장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며 그들이 핵실험장을 짓지 못하게 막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새 시설을 발견하기도 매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미국 민주당의 하원 외교위 아시아태평양 소위원회 위원장인 아미베라 의원이 북한과의 대화는 북한의 비핵화 조치가 선행돼야 가능할 것이라면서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이 북한 문제에 관해 같은 선상에 있어야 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박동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미국 외교협회가 21일 개최한 화상대담에서 미국 하원 외교위원회 아태소 위원장인 아미베라 의원은 미북 정상회담을 통해 어느 정도 혜택을 받은 북한이 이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서 북한은 비핵화에 나설 준비가 돼 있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We're open to dialogue, but in truth, I do think some of the summits that President Trump had, the North Koreans got some concessions, but really didn't give anything back.
베라 의원은 그러면서 북한은 진정하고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를 할 준비가 된 상태에서 협상 테이블로 나와야 한다면서 이런 조치는 최종 목표인 한반도의 비핵화가 아니라 어느 정도 진정하고도 구체적인 첫 조치를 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베라 의원은 이어 북한과의 대화 재개를 원하는 한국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도 북한의 비핵화 조치가 먼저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We're also watching, though, there's a presidential election obviously coming up in Korea. And I know President Moon's very much wanted to restart dialogue and create some more normalization with the North Koreans. I think our message has to be, again, we're open to dialogue, but we want to see concrete steps that North Korea is going to take before we go there.
베라 의원은 북한 문제에 대한 미한일 3국 공조의 중요성, 특히 북한 문제에 관한 3국 공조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I do think it's important for us to get our trilateral relationship with the U.S., Japan, and Korea. It's moving to a better place than it was a couple of years ago. But we've got to, when it comes to North Korea, we should all be on the same page, speaking with one voice.
베라 의원은 이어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의 비공식 안보협의체 쿼드와 관련해 한국은 국내 정치 때문에 공식적으로 쿼드에 참여하는 것은 아마 원치 않을 것이라면서도 인도태평양 역내 연합에 대한 한국의 참여는 자연스럽게 이뤄질 것이고 그것이 쿼드가 될지 또는 같은 생각을 하는 국가들과의 다자연합이 될지는 모르겠다고 평가했습니다. VOA 뉴스 박동정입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의 공화당 간사 제임스 리시 의원은 북한이 핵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실험 재개 가능성을 시사한 데 대해 동맹국과의 억지력과 핵무기 정책 유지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미국 공화당 의원들은 북한 문제를 비롯해 바이든 행정부의 외교 정책 전반에 대한 비판 공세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인 제임스 리시 의원은 북한이 이번에는 핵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실험 재개 가능성을 시사한 데 대해 미국이 억지력 강화를 위한 군사태세에 중점을 둘 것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리시 의원은 21일 트위터를 통해 북한이 핵실험 등 중단된 활동에 대해 재개를 검토하는 건 미국이 동맹국들과의 억지에 집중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이라면서 북한의 최근 잇단 미사일 시험 발사를 계기로 군사훈련을 통한 억지력 강화와 핵무기 정책 수정 반대를 촉구했습니다. 리시 의원은 앞서 지난 19일 성명에선 북한이 이제는 핵을 이용해 싸우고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전술적 역량을 가다듬고 있다면서 실패를 거듭한 대화보다는 동맹국들과의 공조와 군 준비 태세에 우선순위를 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 본토 미사일 방어 역량과 강력한 핵 억지력을 유지하고 핵무기 정책을 단일 목적으로 수정해선 안 된다면서 이런 변화는 동맹을 약화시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공화당 의원들은 오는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대북 정책을 비롯한 바이든 행정부의 대외 정책 전반에 대해 거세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Reaching the lowest level on record, this threat requires an unprecedented response.
공화당의 존 바라소 상원 의원은 바이든 행정부 출범 1주년을 맞은 20일 본회의 연설에서 미국의 외교 정책은 엉망이며 미국의 동맹국들은 위험에 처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We have a president who is weak, who's overwhelmed, who's ineffective, states who tries to have Washington take over elections.
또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 중국, 북한, 이란은 대담해졌고 미국인들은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 깊이 우려하지만 민주당은 이런 시급한 문제에 대해 어떤 해결책도 제시하지 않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공화당의 짐 뱅크스 하원 의원도 18일 본회의 연설에서 바이든 행정부의 대외 정책을 거세게 몰아붙였습니다. 미국인들은 외교 정책에서 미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할 때 세상은 더 안전하고 더 나아진다는 점을 알고 있지만 바이든 대통령 아래 미국은 북한과 중동, 중국, 러시아에 이르기까지 위험해졌다고 비판했습니다. 뱅크스 의원은 그러면서 이들 국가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리더십 아래 미국의 나약함을 감지하고 있고 세상은 덜 안전해졌다고 주장하면서 올해 중간선거를 앞둔 정치적 공세를 펼쳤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이 최근 잇따라 미사일 발사를 감행한 데 이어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발사 재개를 시사한 가운데 미국이 서태평양에서 핵추진 항공모함 등을 동원해 훈련한 데 이어 핵탐지 정찰기를 일본에 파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제7함대는 미국과 일본이 지난해 일본 오키나와 남쪽 해역에서 항공모함 칼 빈슨호와 에이브라함 링컨호 등 이지스 구축함 3척과 이지스 순양함 2척을 투입해 연합훈련을 하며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에 대한 약속을 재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미군은 24일 핵탐지 특수정찰기 WC-135W 컨스턴트 피닉스 한 대를 일본 오키나와현 소재 가네다 공군기지에 전격 배치한다고 일부 한국 언론들이 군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미군은 앞서 2017년 9월까지 모두 6차례 실시된 북한의 핵실험 전후에도 가데나 기지를 거점으로 컨스턴트 피닉스를 한반도 주변 상공에 전개했으며 최근엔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의 핵활동 감시 임무에도 이 정찰기를 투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이 일본을 사정권에 두는 탄도미사일 수백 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일본 방위상이 밝혔습니다. 기시노부오 일본 방위상은 24일 중의원 예산위원회에 출석해 최근 잇따른 북한의 미사일 시험 발사와 관련한 질의를 받고 북한은 매우 빠른 속도로 탄도미사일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米の外交 防衛の責 任者たる4カ国 両活発に議論を交わし、日米の強固な連帯を。
특히 북한이 최근 변칙 궤도 가능성이 있는 비행 등 새로운 형태의 발사를 반복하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이를 통해 북한은 발사 징후를 파악하기 어렵게 하는 은밀성과 즉시성, 기습적 공격 능력 향상 등과 관련한 기술과 운용 능력 향상을 급속하고 착실하게 도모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기시방위상은 탄도미사일 발사를 포함한 북한의 군사행동은 일본 안전에 대한 중대하고 임박한 위협이라며 아울러 역내와 국제사회의 평화, 안전을 현저히 훼손하는 행위로 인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제1야당인 국민의힘의 윤석열 대선 후보는 북한 핵문제 해법과 관련해 비핵화를 위해 대화는 필요하다면서도 북한의 불법적이고 불합리한 행동에 대해서는 원칙에 따라 단호하게 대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24일 국민의힘 당사에서 비핵, 번영의 한반도 실현, 한미동맹 재건과 포괄적 전략동맹 강화, 경제 안보 외교 적극화, 또 북핵 미사일 대응체계 구축 등을 핵심으로 하는 모두 20개의 외교안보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윤 후보는 특히 북한이 완전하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에 나서면 남북 평화협정을 준비하고 경제 협력을 하겠지만 그전에는 제재를 유지해야 한다고 밝혔으며 국방백서에 북한군을 주적으로 명시하고 국군 포로와 납북자, 이산가족 문제를 해결하며 유엔 북한 인권결의안 공동제안국 참여를 통해 북한 인권을 개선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후보는 또 미한동맹에 대해서는 지난 5년간 무너져 내린 한미동맹을 재건하겠다면서 동맹 간 신뢰 회복을 통해 한국의 국익과 글로벌 역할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